어, 내 말 다 틀리면 뭐 어떻게?
아니 맞자, 아니 맞 맞아, 아니 맞아.
어, 내 말이 맞아.
아니 그니까 맞자, 아니 그니까 그니까 계속 쌉치고 있으면 되잖아.
어, 내 말이 다 맞아. 어, 나 마음에 반항을 시킨 다 났죠.
지금 네가 계속 말 덧붙이고 있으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.
어, 좀
아니 병신아, 아니 아니 맞자. 그래 이렇게 아니 이렇게 조용하고 있으면 맞다.
봐봐, 맞자면 계속 되잖아.
조용하고 있으면 그냥 상황이 끝인데 계속 네가 아 씨발 아니 맞다고 하는데 왜 또 계속 지랄이냐 이지랄하고 있는데.
어, 씨, 뭐, 아니, 계속 지랄, 계속 뭐, 니말 존나 멋있는 거 마냥 그냥. 아, 됐다, 됐다. 아유, 그래. 내가 졌다 이래주면 좋냐? 그래, 내가 졌다, 내가 졌다 그래.
아니 봐봐, 아니 봐봐 지금도 아니 지금도 말 붙이고 있잖아.
아니, 내가 졌다고 그래. 아니, 니가 좀 말하지 말라고.
아니 내가 졌다, 아니 아니 내가 졌, 아니 야 김민성 내가 졌다 누가 이겼다 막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아니 아니 말 사람 말 좀 끝까지.
뒤지겠네. 숙제 좀 하자. 아니, 그래, 내가 졌다고. 아니, 뭐 이기고 싶은 거 아니야. 맞좀 좀 그만하자.
아니 한국인 한국인 아니야?
너가 뒤지겠다고.
아니 한국인 아니야? 아니 그냥 사람 말 좀 끝까지 들어보라고.
어, 진짜, 씨발, 아.
아니 상황 사람 말 좀 끝까지 들어봐. 아니 그냥 아까 전에 아니 지금 아야야야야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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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누구 말이 맞다가 아니라 그냥 아까 전에 그냥 끝났으면 됐는데 지금 그니까 이 말 꺼내지 말자.
아니, 그래, 아니, 그래. 아니, 네 말이 다 맞아 해주잖아. 아니, 왜 지랄인데, 계속. 아니, 그래. 아니, 아니, 아, 민수, 알겠다.
아니 말 꺼내지 말자고.
아유, 미안해, 미안해. 아이고, 미안해.
말 꺼내지 말자고. 지금 미안해 이러는 것도 아- 하지 말라고.
민수야, 숙제하러 갈게. 미안해.
에 병신 새끼. 아니 그냥 말 안 꺼내면 되는데 뭐하러 계속 말을 꺼내는 거지? 정말 이해가 안 되네. 병신 새끼.